천팔백육십오 년이 되면 케이케이케이단이 조직이 돼요.
음.
하얀 거 이렇게 쓰고,
네, 맞아요.
고발 같은 거 가면 쓰고.
예, 예, 십자가 들고 뭐 이렇게, 어,
맞아요. 음.
제가 대학교 때 한국인이랑
음.
예,
채팅했는데 그 크크크 쓸 때는 그 사람 케이케이케이 썼어.
음.
아니, 갑자기 야 왜 왜 케이케이?
지금 저희가 어, Black Lives Matter에 대해서 어, 살펴보고 있는데 이 비엘엠이 크게 보면 천구백오십 년, 육십 년대에 일어났던 흑인 인권운동 그리고 민권운동과 연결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텐데, 그죠?
음, 네,
우리 손박이 좀 그런 또 역사 전문이시니까 그쪽에 대해서 좀 얘기를 잠깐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먼저 그거부터 좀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십팔 세기 말, 그러니까 천칠백구십팔 년에 브리태니커 백과사전 있잖아요.
음.
우리 그 학술 연구할 때
어, 맞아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거죠.
네. 음.
거기에 어, 발음이 좀 그렇게 니그로, 예.
어,
흑인 항목이 뭐라고 기술되어 있느냐를 보면 이래요.
아, 오, 오.
이 불행한 족속은 최악의 인격적 결함을 지니고 있음. 나태, 반역, 복수, 잔학, 후한무치, 절도, 기만, 불경, 방탕, 불결, 방종 등의 악덕으로 인해 이 종족에게는 자연법 원칙이 소멸되었고 양심의 가책이 없음.
음?
니그로에게는 어떠한 자비심도 없으며 인간이 자연 상태에 방기되었을 때 얼마나 타락할 수 있는지를 입증하는 가공한 사례임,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우리가 지금 미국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 서구 사회가 이제 인종차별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심했는지
음,
어.
볼 수 있어요. 어쨌든 한 칠십 년이 지나고 나면 천팔백육십이 년에 노예 해방 선언이 있었죠.
음. 음.
그렇다고 해서 실제로 흑인들의 삶이 나아졌냐? 뭐 그렇진 않죠.
음.
그러다가 이제 천팔백육십오 년이 되면 케이케이케이단이 조직이 돼요. 이렇게 하얀 거 이렇게 쓰고,
음. 네, 맞아요.
고발 같은 거 가면 쓰고.
예, 예, 십자가 들고 뭐 이렇게, 예, 어,
맞아요. 음.
제가 대학교 때 그 한국인이랑
음.
예.
채팅했는데 그 크크크 쓸 때는 그 사람 케이케이케이 썼어.
음.
아니, 갑자기 야 왜 왜 케이케이 진짜 난 너무 아니 그, 그, 그 말도 못 못해요 제가 원래.
<laughs> 대박. 너무 놀랬지. 너무 놀랬지.
어,
나도 근데 케이케이케이 쓴 것 같아, 옛날에. 막 채팅하면서.
그, 그죠?
외국인들하고 얘기할 때?
예, 많이
어, 어, 어.
음,
봤어 이제 그 무슨 뜻인지 아니까 괜찮아요.
차별받아 마땅하네, 미국에서.
<laughs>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유지되는 인종분리법이 있어요.
짐 크로우법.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들 때문에 흑인들의 입장에서는 사회적인 불만이 굉장히 고조될 수밖에 없었고, 그게 폭발하는 게 오십 년대.
음.
제일 우리한테 유명한 거는 이제 몽고메리 버스 보이콧.
음, 음,
네.
그렇지. 응.
어, 로자 파크스라고 하는 여성이 이제 백인에게 자리를 양보할 것을 강요받았을 때 그러지 않겠다
음,
오케이.
음,
어, 라고 하면서 굉장히 오랫동안 몽고메리에 있었던 흑인들이 어, 버스를 타지 않고 걸어다니고 뭐
음,
그렇죠.
자기들끼리 어, 자구책을 마련해서 이동하고 했던 사례입니다.
그렇죠.
그다음에 또 유명한 게 sit-in.
그러다 천구백육십삼 년에는 흑인의 여러 민권운동 세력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을 이제 하나로 결집시키기 위한 대행진이 있었는데 일명 워싱턴 행진. 여기에서 굉장히 유명한 연설이 나오죠.
I have a dream that one day this nation.
천구백육십사 년에 어쨌든 민권법 개정이 돼서 인종, 민족, 출신, 종교, 여성에 대한 차별이 불법이 됐어요.
음, 음.
흑인의 투표권이 통과되는 건 이듬해 천구백육십오 년. 그래서 육십오 년 이후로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미국이라고 하는 이제 겉으로 보기에는 어, 법적으로는 흑인과 백인의 구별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네, 어, 자유로운 아메리카.
음. 닥터비 좀 뭐 이렇게 보태실 말씀 있을까요?
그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가 그 쓴 버밍햄 그 감옥에서 편지 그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그 거기서 그 백인 중도는 인종정의에 있어 가장 방해가 되는 존재들이다.
아, 중도.
네, 그,
어, 이것도 저것도 아닌.
착하지만 입 다물고 있는 사람들, 뭐 그런 거.
예, 예. 그 그들은 정의보다 질서에 더욱 헌신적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사람들의 문제인 이유는 지금 유지된 질서 체계를 바꾸는 게 아니라 그냥 가만히 있도록.
그게 지금 이 그 문제는 그 보수 진보적이고 아니라 그냥 백인 문제예요.
음.
아하.
그 최근에 일어난 그 이런 상황으로 보건대 진보는 인종정의에 있어 절대로 피난처가 아닙니다.
아하. 그게 지금 내가 드-, 들으면서 그 아주 신선한 perspective를 가-, 배운다는 게 뭐냐면 흑인 문제, 흑인 인권 문제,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진보냐 보수냐, 뭐가 옳으냐 이렇게 접근하면 안 되고, 이거는 어차피 처음부터 백인이 만들어낸 문제고 백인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건 백인의 문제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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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분명히 백인들의 한계는 있는 것 같아요. 정치적으로 진보적인 입장을 띠든 보수적인 입장을 띠든 그거와 관계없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폴 맥카트니, 그, 나, 그 나름 정치적으로는 좀 진보적인 입장에 서 있는 이제 불세출의 뮤지션이죠.
음.
근데 이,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음악을 차별하는 것은 인종차별보다 나쁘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음악을 차별하는 것보다 인종차별보다 나쁘다.
아,
너무 듣기 싫었어.
그걸 백인이 할 소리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예, 예.
그렇지.
근데 그걸 우리나라에서 김태원 씨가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아, 그래요?
아,
네, 그래서 그거를 계속 방송에서 나와서 얘기를 하는데 들을 때마다 너무 불편한 거야.
그렇지.
폴 맥카트니가 인종에 대해서 뭘 알아?
그렇지.
인종차별을 경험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 뭐 음악 차별하고 그걸 비교를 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기분이 나빴어요.
그렇지.
그 얘기 들을 때마다.
음, 사실은 흑인들이 이제 이 운동의 주체잖아요, 주체기는. 그런데 이게 다 흑인 문제로 가는 시각이 아니라 이거 다 누가 만들어냈느냐.
음.
어, who created this problem?
네.
시스템. 이건 백인이다. 그 얘기를 먼저 지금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음.
네.
그 미국만 아니고 이거는 그 백인들이 그 세계에서 완전히.
음, 그렇죠.
지금 이제 한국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얘기가 뭐냐면 운동의 일부가 과격한 시위로 번지면서 어, 폭력 사태로 번지기도 하고 타인의 재산을 뭐 상점이나 이런 것들을 파괴하는 행위가 일어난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는데요.
음,
어, 한국에서 네티즌들이 이 부분을 굉장히 조롱하듯이 댓글을 달고 있죠.
음,
근데 제가 아담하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 그건 역시 대부분의 경우 백인들에 의해서 일어났다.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결과적으로 비엘엠의 무브먼트에 혼란을 주기 위한 행동이다.
음,
그리고 이것을 조금 더 뒤집어 생각을 해보면 미국 보수층이 이런 식으로 이 운동을, 이 운동에 혼란을 줘서 결과적으로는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이다 라고 이제 이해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줬거든요.
음, 음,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그 보수들은 그 비엘엠하고 그 안티파, 안티파도 있잖아요.
음,
Anti-fascist.
음.
네.
네, 그 사람들 그 이미지 그 미디어에서 그 선거 때문에 그 이와 같은 방법으로 사용할 유용한 재료입니다.
음.
어, 우리로 치면 촛불 집회나 이런 걸 하는데 이
음.
그렇죠.
사람들이 어, 좀 폭력적인 시위를 하는 모습을 더 이렇게 부각시켜서
부각시켜서.
네.
보여줘가지고 아, 이 사람들 되게 뭐 전문적으로 조직이 됐다거나 아니면 뭐 communist라든가 그런 식으로 하려고 했, 했다는 거잖아요.
음. 음.
네.
지금 이제 그렇게 해서 이거 폭력적이다라는 근본적인 질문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네.
음,
뭐 차별을 반대하기 위한 또 하나의 폭력이 아니냐라는 근본적인 비난성 댓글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 뭐
음,
네.
진지하게 이걸 받아들이는 사람은 이거 자체가 폭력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것에 대해 질문을 한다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폭력 대해서 질문할 때 누구의 폭력인지 물어야 합니다.
음.
음,
누가 폭력을 정의할 수 있습니까?
음.
음,
누가 처벌받을 만한 폭력을 정할 수 있습니까?
음.
음,
응? 그리고 주디스 버틀러가 이야기했듯 누가 애도할 수 있는 폭력을 결정할 수 있습니까?
음.
음,
만약 폭력에 대한 질문이 흑인들의 생명이 파괴된 이유가 아닌 재산 피해가, 피해가 일어난 후부터 제시되었다면 그것이야말로 이 사회의 가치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음,
법이 흑인들의 삶을 해할 때 그것은 폭력적이지 않은가?
음, 음.
경제가 흑인들의 삶에 해할 때 그것은 폭력이지 않은가요?
음.
보통 그건 이제 비즈니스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백인, 뭐, 돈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사회적 약자들을 갈취하고 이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맞아, 맞아.
상황에 밀어놓고 돈을 버는 거는 이제 비즈니스고, 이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면 이제 그때는 violence가 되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사실은 비엘엠 운동의 대부분 폭력적이지 않습니다.
음,
이 운동에 참여한 이들은 다른 이들을 해야, 해할 목적을 그 타인을 지목하지 않습니다.
음.
음.
사람,
물론 기업이나 사업체가 지목된 예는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사유 재산을 타겟팅하는 것은 다양한 이유가 기는 가지고 있습니다.
음.
고려해야 할 것이 너무 많죠.
음,
하지만 결국에는 특정 기업이 흑인들의 삶을 착취했다는 이야기로 귀결될 것입니다.
음,
그럼에도 어, 불구하고 사유재산에 대한 공격은 흑인들의 삶보다 재산을 더 가치 있게 여긴 제도에 대한 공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킹 목사가 이야기했듯 폭동은 들은 적 없는 목소리들의 언어입니다.
활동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그동안 소리가 없던 사, 사람의 목소리다.
음, 계속
말로 대 말로 하는데, 네.
그렇죠.
음. 말이 안 되니까.
말을, 내 말이 사회적으로 말이라고 받아들여지지가 않으니까.
어,
근데 이 사유재산에 대한 것보다 흑인들의 삶을 좀 더 낮게 여기는 제도라고 하는 건 너무나 오래되어 온 문제인 것 같아요. 우리가 프랑스의 대혁명 그러면은 되게 막 좋게 생각을 하지만 그때도 사실은 사유재산이 가장 급진적인 인권 의제였었고 그 상황에서 지금 뭐 흑인이라던가 노예라던가 이런 것에 대해서는 관심하지 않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서구 사회가 오랫동안 만들어온 그 인권이라는 거 하는 개념의 발전 과정조차 어, 봤을 때는 지금 어, 유사한 구조가 잘
음.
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게 인권 인권 해도 사실 그 인권의 시작은 내, 내 거 누구도 가져갈 수 없어.
네. 음, 그렇죠.
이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거잖아요.
그렇죠. 네.
음.
내 바운더리를 지키는 거죠.
응. 그래서 뭐 국가하고 종교 간에 내 거는 내 거야.
어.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했던 건데 지금 이런 데서도 보면 개인의 흑인의 삶이나 생명이 더 소중한데 그렇게 여겨지지 않고 이런 재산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네, 네.
음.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 상징인 거죠. 미국의 교회들은 인종정의나 어떤 이런 걸 위해서 일하는 그런 어, 진보적인 다문화 교회들이 있는지.
그런 교회 거의 없어요, 사실.
응?
다른 문화는 어디 가지나 손님에 불과하고 백인들의 문화가 여전히 주인이죠.
음. 아, 아,
음.
백인 교회단들은 흑인 교회에 의해 리드돼야 합니다.
오히려.
복음처럼 뒤집어야죠.
음.
아.